안녕하세요. 주정뱅이 탄핵 심판을 이틀 앞두고 치러진 사이 재보궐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경남 거제시장과 충남 아산시장, 서울 구로구청장 선거에서 압승을 거뒀고 경기도의원 선거에서도 두 곳 모두 승리하여 경기도의회 다수당을 확보했다는 점에서입니다. 서울 마포구의원 선거에선 거의 더블스코어 차이로 압승했고 동작구의원 선거에서도 여유있게 승리하는 등 수도권에선 더욱 차이를 벌린 것입니다. 다만 국힘의 절대 텃밭인 대구 경북만은 내란 파동에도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것만 확인했다고 할까요? 이번에 가장 주목하려야 할 지역이 경남 거제인데요. 거의 삼 년 만에 시장직에 복귀한 변광용 민주당 후보가 오십육 점 칠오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하며 삼십팔 점 십이 퍼센트 득표에 그친 박환기 국힘 후보를 십팔 점 육삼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여유있게 눌렀다는 점입니다. 국힘 소속 전임시장의 공직선거법 위반 유죄로 인해 국힘 쪽에 귀책 사유가 있는 선거라 하더라도 현재 내란 사태가 있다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한 격차가 난 것인데요. 국힘 쪽에 유리한 부산 경남 지역에서 민주당 후보가 이렇게 압승을 거둔 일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이후 처음 있는 일 아니던가요. 게다가 투표율이 낮은 재보궐선거에서 이 정도의 차이가 났다는 것은 엄청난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여론조사보다도 차이가 더 크게 났네요. 변광용 시장은 지난해 총선에도 민주당 후보로 출마했으나 현직 의원인 국힘 서일준의 사 점 육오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밀리며 낙선한 바 있습니다. 저번 총선에 비하면 약 십 퍼센트포인트나 득표율을 올리며 시장직에 복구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해 총선 당시 잊혀지고 싶다던 전직 대통령 문재인이 부울경 지역을 돌아다니며 민주당 후보 지원 유세를 한 바 있었습니다. 당시 다녀간 부울경 지역구만 최소 열한 곳으로 알려진 바 있었으며 여기엔 변광용이 출마한 경남 거제까지 포함돼 있었습니다. 당시 해당 지역구 대부분은 당시 발표된 여론조사상에서 접전이거나 민주당 후보가 앞서고 있던 지역들이었습니다. 경남 거제에서도 변광용이 서일준을 앞서고 있다는 여론조사도 발표된 바 있었죠. 이는 즉 이재명의 영향력이 제대로 뻗어나가고 있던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문재인이 다녀간 것으로 알려진 부울경 열한 곳 지역구 중 창원 성산과 울산 동구를 제외하곤 모두 민주당 후보가 낙선하고 말았습니다. 창원 성산은 과거 권영길과 노회찬의 지역구였으며 현대중공업이 위치해 정몽준 랜드로 불리는 울산 동구 역시 현직 구청장이 진보당 소속인 김종훈 구청장입니다. 김종훈 구청장은 해당 지역구에서 국회의원도 했었죠. 노조의 조직력이 막강한 두 지역구에서만 민주당 후보가 근소한 차이로 당선됐을 뿐 문재인이 지나간 곳엔 민주당 후보들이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변광용 역시 그 피해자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는 문재인이 다녀간 지역구뿐만 아니라 그 주변 지역구들에도 영향을 끼쳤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초 민주당 부산시당은 부산 열여덟 석 중 절반 이상인 아홉 석 정도를 목표로 한다고 했었습니다. 자체적으로 돌려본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그렇게 판단한 것이겠죠. 그러나 지역 기반이 탄탄한 것으로 유명한 전재수단 한 명만을 제외하곤 민주당 후보는 전원 낙선하고 말았습니다. 부산 연제구 여론조사에서 오차범위 박선두를 달리며 화제를 모았던 노정연 진보당 후보도 낙선하고 말았죠. 그러면서 경남과 울산에선 노무현의 고향인 김해 두 지역구와 앞서 언급한 창원 성산 울산 동구 총 네 지역구만 민주당 후보가 당선됐을 뿐 민주당은 부울경에서 총 다섯 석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도리어 이전보다 의석수가 쪼그라든 것이었습니다. 당초 열다섯 석에서 스무 석까지도 노려볼만했던 상황이었을 텐데 사실상 초토화되다시피 한 셈이었지요. 총선 전 문재인이 부각되면 민주당 후보들의 큰 해악이 갈 거라고 강하게 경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실제 지난 대선에서 주정뱅이는 압도적인 문재인 심판론 하나만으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대대적인 사회개혁을 공언해놓고 결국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이 민생만 더 어렵게 만들고 성별 갈라치기만 시전한 문재인 싫어서 민주당도 싫다며 그래서 좋아하지도 않는 주정뱅이를 찍은 사람이 얼마나 많았던가요. 워낙에 주정뱅이가 막장짓하니까 이번엔 회초리를 꼭 들어야겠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문재인 등판 이후 다시 돌아섰거나 이번엔 어차피 투표에도 완패할 게 뻔하니 포기하려던 국힘 지지층을 다시금 결집시키지 않았겠습니까? 후보들이 문재인이 다가오는 걸 적극적으로 만류해도 모자랐을 판국에 그걸 그대로 물었으니 얼마나 악영향이 갔겠습니까? 이런 문재인의 등장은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됐기에 부울경은 말할 것도 없고 수도권을 비롯한 다른 지역까지 그 영향이 갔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즉 수도권 지역구에서 앞서던 민주당 후보가 접전 끝에 겨우 당선되거나 도리어 낙선하는 일까지 벌어지지 않았을까요? 문재인의 총선 등판 이후 빠진 민주당 의석수만 최소 열 석이라 할 수 있겠으니 이게 아니었다면 내란이임 의석수는 두 자릿수에 그쳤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백 석이 확보되면서 주정뱅이의 거부권 사용을 무력화시킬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주정뱅이가 거부했던 민생 법안이든 건 법안이든 전부 다 통과됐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주정뱅이 얼큰이 부부 관련한 수많은 비리 내용들이 터져나왔을 것이고 주정뱅이를 끌어내리기 위해 이렇게 거리에서 밤잠을 설쳐가면서 마음 졸이는 일도 없었겠죠. 개인적으로 지난해 총선 전 발표된 지역구 여론조사들을 종합해보니 내란이임이 얻을 총 의석은 지역구 칠십 석 내외에 비례 열여섯 석 정도에서 많아야 아흔 석 안쪽이라 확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내란이임이 백팔 석이 나오면서 최소 스무 석가량은 문재인이 부각되면서 뒤집혔겠구나라는 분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치 크게 이겨도 이긴 것 같지 않은 찝찝함만 느껴졌던 것입니다. 만약에 문재인이 수도권 지역구까지 돌아다녔다면 민주당이 총선 압승하긴커녕 도리어 내란이임이 과반을 차지하는 재앙이 일어나고 이재명이 정계를 떠나게 되는 그런 일까지 일어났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면 지금쯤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당시 문재인이 전국을 돌아다니지 않은 게 불행 중 천만다행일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변광용 시장은 저번엔 문재인의 지원을 받아 떨어졌고 이번엔 지원을 받지 않아 큰 차이로 당선됐습니다. 또 이번 그의 공약에는 모든 거제 시민의 인생회복지원금 이십만 원씩을 지급하는 공약이 포함돼 있습니다. 이는 이재명표 공약이라 할 수 있는데 이런 공약 역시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을 가능성이 크지 않았을까요? 즉 이번 변광용 사례 하나만 보더라도 문재인이 선거판에 끼고 안 끼고는 그야말로 천지차이라는 것을 똑똑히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재명이 문재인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재명의 득표율 역시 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으며 민주당 후보들의 득표율 역시 쭉쭉 올라간다는 것은 이번 사례로도 증명된 거 아니겠습니까? 유월 초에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조기대선에서 문재인이 평산마을 밖으로 돌아다니지 못하도록 발을 철저하게 묶어야 함이 다시 한번 증명된 것입니다. 어떠한 정치적 발언도 하지 못하도록 이재명의 내 자리 내놔 타령할 자신들의 측근들을 다리삼아 숟가락 얹지 못하도록 범민주 지지층이 더욱 강하게 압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문제의 세력을 컨트롤하는 몸통이 문재인이라는 거 확실하게 각인시켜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최대한 압박해야 이재명이 역대급 압승을 거둘 것이고 이후 경제회복과 사회개혁을 대대적으로 하는 데 있어 제대로 힘을 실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명문정당이 아닌 멸문정당으로 가야 우리의 숨통이 팍팍 트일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